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 시각디자인학과의 졸업작품 전시회가 이공관 이백사 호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본 전시회는 개인의 빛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각디자인 졸업 예정인 학우분들의 발표와 함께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 점심시간 학생회관 지하 일 층에서 총학생회가 주최한 운빨 보여드림 미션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 대강당에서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회의는 총학생회 중앙집행부, 교내 자치기구 회장단, 단과대 단위학생회 회장단, 각과 과대표가 참석하였으며 총 네 주제의 회의 안건을 가지고 진행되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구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다양한 종목으로 글로벌 경영대학 소속 학과들의 체육대회가 진행됩니다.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공석이었던 총장 자리에 지난 구월 일일자로 서명수 교수님께서 총장 직무 대리인으로 임명되셨습니다. 이상으로 협성뉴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협성대학교 방송국 에이치비에스 송하진입니다.